자연이 빚은 보물 산, 들, 바다가 아름다운 부안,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 블루베리 뉴스, 블루베리 뉴스. 고추장 쉽게 만들수 있는 꿀팁 3가지. 태천블루베리, 부안블루베리. 오늘 소식은 고추장 쉽게 만들수 있는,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꿀팁 3가지입니다. 꿀팁 하나, 고추장 만들려면 고춧가루와 매주가루를 미리 준비해 둡니다. 엿기름을 미리 준비합니다. 찹쌀가루를 만들어 둡니다. 고추장 만들기 아주 쉬워요. 고춧가루, 엿기름물에 삭힌 찹쌀가루를 부어서 고춧가루랑 소금, 물엿만 넣어서 잘 고루 섞이도록 저어주면 맛있는 고추장이 만들어집니다. 찹쌀을 깨끗이 씻어서 하루 저녁 담갔다가 방앗간에서 빻아옵니다. 엿기름을 양파망에 넣어서 조물조물 엿기름 물을 빼줍니다. 엿기름 물은 고운 채로 다시 한번 받쳐줍니다. 고운 채로 받친 엿기름 물에 찹쌀 씻어 담궜다가 방앗간에 빻아온 찹쌀가루를 섞어줍니다.
엿기름 물에 찹쌀가루 섞인 것을 팔팔 끓여줍니다. 찹쌀가루 엿기름 물에 삭힌 것을 팔팔 끓여주고 고추장 담을 그릇에 부어주고 준비한 고운 고춧가루, 고추장 매주가루, 또 소금 이렇게 넣어주고 물엿도 넣어줍니다. 또 농도 다음에 상하지 말라고 소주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고루고루 잘 저어주면 태천블루베리농장 민복덕이 만드는 수제 고추장이 완성됩니다. 고추장 만들기 참 쉽지요? 젓는 게 어렵다고 힘들다고 이웃집 동네 지인분께서 와서 도와주고 계십니다.
자연이 아름다운 부안의 농촌 이야기 태천블루베리 뉴스 즐거우셨나요? 농촌의 전원일기 블루베리 뉴스 다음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